네, 아, 그러니까 이거를 가지고 있으면서 전세를 받으면
안 된다니까? 왜 월세 수익을 전세로 바꾸냐고.
그걸로 또 딴 데 투자하면.
안 된다니까? 집값보다 더 많이 받으려고 하는 거잖아 지금.
근데 이제 네.
사기꾼 됩니다. 그러면 잘못하면.
고시원 건물이거든요.
네.
근데 고시원이 밑에 있고 위에는 이제 근린주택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가 좀 위반 건축물로 되어 있어서 이제 확장이 돼 있더라고요.
네.
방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뭐 안에 들어가 보지는 못했지만 만약에 낙찰 받는다면은 철거하고 다시 해야 되는 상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최저가가 한 6억 정도더라고요. 6억 3천 정도인데 거기 이제 아파트가 하나 새로 들어오려고 지금 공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부동산에 가서 문의해본 바로는 이제 그 공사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하니까 지금 원룸에 방이 하나도 없는 지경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공사를 어쨌든 한 2, 3년은 할 테니까 2, 3년은 충분히 수요가 확보가 되니까 2, 3년 후에 좀 공사 끝날 때쯤 매도하는 거를 목표로 해가지고 운영을 해보면 좀 수익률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요약을 좀 해볼까요? 위반 건축물이 1번 있고요.
네네.
2번은 2, 3년 후에 매각을 하고 나온다는 투자 계획. 3번은 미래가치, 집가 상승 부분에 대한 미래가치.
네.
자, 일단 1번 위반 건축물. 시청에 가서 한 번 더 알아보시는데요.
네네.
제가 생각하는 경험상의 말씀을 드리고 그걸 바탕으로 시청에 가서 한 번 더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큰 문제 될 것 같진 않아요. 제가 판단하기에는 5, 6층에 일부를 확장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필요 없으면 없애버리는 게 제일 속편하고요.
예, 예.
그리고 없애버리지 않더라도 그 이행강제금이 그렇게 크진 않을 거다라고 예상이 돼요.
근데 제가 인터넷에서 좀 찾아봤는데 공시지가의 2분의 1 정도?
뭘 위반했는데가 있고 면적 기준으로 얼마나 초과됐느냐 이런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계산하시면 안 되고요.
네. 네네. 네네.
면적 기준이 얼마 안 될 것 같아서 저는 이행강제금이 별로일 것이다 라고 하는데, 단점은 그거는 계속 내야 돼요.
네.
그래서 시청 가서 알아볼 게 뭐냐, 지금 우리가 예상하고 있는 그 부분이 위반이 맞냐.
네.
두 번째, 그래서 이행강제금은 얼마나 나오는데 원상복구 안 하면, 이제 이 부분을 한 번 더 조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걸 조사를 하고 나면 내가 이거를 없애버려야 될지, 아니면 그냥 유지해야 될지, 아니면 낙찰받고 생각해도 아무 문제가 없을 것인지, 이런 거에 대한 결론이 나올 겁니다. 자, 두 번째는 투자 계획인데요. 이 동네는 원래 방이 좀 없긴 없어요. 아파트를 뭐 진다 그래서 그런 것도 아니고 그 인근에 짓는 아파트가 그렇게 대규모 공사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인력을 가지고 뭐 하겠다 이런 것보다는요, 그냥 갖고 있으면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 확 빠져갖고 뭐 원룸이 텅텅 비고 이런 일은 없을 거란 얘기예요. 그런 거랑 관계없이 투자 계획을 세우시면 된다. 세 번째 미래가치인데요.
금촌동이라는 동네는 신도시가 아니에요. 그래서 원래 비쌌던 동네예요. 그리고 신도시가 원래 신도시가 아니었으니까 가격이 이랬겠죠. 얘네가 쫓아 올라오고 있는 거고 얘는 그래서 상대적으로 안 오르는 거예요. 전체적인 땅값은 오르나 신도시는 이만큼 올랐다면 얘는 이만큼 오른 거죠. 그래서 부동산 하시는 분들이 솔직히 얘기한 겁니다.
네.
기존 도심, 구도심이다 보니까 그런 경향이 있지만 안정적인 건 있습니다.
네네네.
월세를 놓긴 편하나 지가 상승은 크게 기대할 게 아니고요. 게다가 이렇게 다 형성되어 있는 동네는 지가 상승이 많이 되지도 않습니다. 주택은요, 이거는 근린주택이기 때문에 이 안에 주택이 10개가 들어가 있든 뭐가 들어가 있든 하나로 봅니다. 하나로 보기 때문에 마치 다가구처럼 내가 다세대를 10개 갖고 있으면 빌라 10개 갖고 있는 거지만 다가구는 10가구가 있는 거여도 한 개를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한 채다. 여기까지가 이제 질문한 내용이고요.
네네.
추가적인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제가 가보진 않았지만 이 금촌동의 특징이 고시원을 해놓고 고시원으로 쓰지를 않습니다.
네.
고시원이라고 하는 건 관리 총무가 이렇게 있고 뭐 이렇게 특별한 음식을 해 먹을 수는 없고 밥통 같은 건 갖다 놓을 수 있어요.
네네.
그리고 자기 방에서도 밥을 못 먹고 이제 공동식당에서 밥통 같은 걸로 먹고 엄마가 준 김치 꺼내서 먹고 이런 게 고시원입니다. 근데 지금 2022년에 이런 월세 수익형 고시원은 그냥 원룸입니다. 원룸이에요. 그럼 그게 두 가지 문제가 있는데요. 장점부터 말씀드릴게요. 장점은 고시원보다 훨씬 더 돈을 많이 받습니다. 고시원은 내가 얼마를 내면 고시원을 쓰는 거지 뭐 전기세를 내라 수도세를 내라 이런 말 안 하거든요, 고시원은.
네네.
근데 이거는 아마도 그렇게 청구를 할 겁니다. 사람들은 원룸으로 생각하고 고시원은 보증금 안 받죠?
네네네네.
이건 보증금도 받을 거예요.
네네. 네네.
그런 식으로 보기에 집처럼 꾸며놓은 겁니다.
네네.
전세로 들어갔다는 것 자체가 아이고 고시원이네 이렇게 들어간 게 아닙니다.
네. 네네.
집이네 그러고 들어간 거예요.
네.
그럼 그건 장점인데 단점이 뭐냐? 그렇게 하고 있다면 이건 아직 안 걸려서 그렇지 다 위반입니다. 불법입니다.
아,
그러니까 집에서 뭐 가스레인지를 킨다. 심지어는 이런 브루스터를 켜도 고시원은 안 됩니다.
네네.
뭐 소방장치니 뭐니 그게 다 원룸과 고시원은 달라요.
네네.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불법이라는 거. 그러니까 나는 불법을 사갖고 그냥 고시원으로 운영해야지 그러면 불법이 아니에요. 근데 뻔한 전세와 뻔한 월세가 나오는 걸 보는데 내가 굳이 그거를 낮은 수익률로 낮춰갖고 고시원으로 운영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그거는 사실은 원칙에 맞지 않다. 안 걸리면 좋은데 걸리면 원상복귀하라 그럽니다.
어,
그러면 거기에 있는 싱크대하고 뭐 이렇게 가스레인지, 인버터 이런 거 싹 빼고요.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에 대해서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아,
더 최악은 뭐 화재 사고가 나갖고 뭐 인명사고가 났다 이러면은 이제 소유자의 책임이 크죠.
네. 네.
제 개인적으로는 그 부분이 제일 마음에 안 듭니다. 위반건축물이냐 이런 게 중요한 그 부분이 아니고 고시원을 갖고 원룸을 한다.
네.
이게 아마도 유행처럼 번집니다. 뭐냐면 대출 받고 건물 짓고 전세 싹 빼서 계속 좋으면 그냥 갖고 있고 뭐 같으면 그냥 경매로 날려버리는, 이제 그 다음 책임이 이제 낙찰자한테 있는데 이건 사람의 문제입니다.
네. 네.
이 부동산의 문제가 아니라 아, 난 이런 거 좋아해 이런 사람은 재미 봐서 또 짓는 분도 계시고, 저처럼 난 이런 건 싫어, 또 나는 더 큰 사업을 해야 되니까 이러면은 싫어합니다.
네.
근데 그거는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저는 옛날엔 좋아했어요. 원룸 허가 받으면 이거 못 받아요. 주차장 때문에.
네네네. 네네.
안 받고 야 이거 진짜 좋은 편법이구나 해갖고 정말 좋아했었어요.
네.
어릴 때는.
네.
근데 이제 뭐 사업이 확장되고 머리가 커지고 더 큰 걸 바라봐야 되고 이렇게 되니까 아, 이런 건 이제 패스 이렇게 되는 시기적인 것도 있으니까 그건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음, 네네. 아,
그래가지고 어떻게 할지 생각을 해봤는데 다른 유튜브에서 봤는데 이 다가구 돈 많이 안 들이고 하는 법에 대해서 낙찰을 받은 다음에 신탁대출을 받는 거예요.
무슨 대출?
신탁대출을.
아, 네네.
그러면 이제 거의 90%까지 나오니까 네. 신탁대출을 받은 다음에 자기 돈 얼마 안 들어가잖아요. 돈 들어서 고친 다음에 이제 다 월세로 다 채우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정도 보증금도 확보가 되고 수익도 나오고 있는데 그걸 운영을 하다가 좀 이따가 돈이 어느 정도 더 모이면은 하나씩 하나씩 이제 전세로 바꾸면서 일반 대출로 갈아타면 이제 대출금도 줄어들고 전세금이 늘어나니까 내가 회수되는 거는 더 많고 이제 수익은 조금 줄지만 투자금 회수해서 딴 데 또 투자하고 저도 약간 좀 그렇게 한번 해볼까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게 좋은 방법인가요?
이게 이제 돈이 많이 안 들어가니까 돈이 많이
돈이 많이 안 들어가는 거랑 좋은 물건을 사는 거랑은 아무 관련이 없잖아요.
네.
다가구는 방이 많이 있으니까 수익률이 좀 좋은.
그래, 수익률로 가려면 수익률로 가지 왜 그걸 굳이 전세로 빼갖고 대출을 갖고 이런 작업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네. 아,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90% 대출 받았으니까 내 돈 들어간 건 10%밖에 안 되고 거기서 보증금 받으면 10%도 안 들어가거든요.
네. 네네. 네.
투자금 회수가 다 됐단 말이야.
네. 네.
그럼 당연히 수익금은 수익률로 생겨야지 그걸 왜 굳이 갚아가면서 월세를 안 받냐고.
네.
제가 거기서 전세를 몇 개 돌려서 1년 더 생기면 딴 거를 또 살 수가 있어요.
이런 거죠. 내가 부동산 투자를 하는데 똑같이 1억짜리 집이 하나 있는데 하나는 전세가 5천이고 하나는 전세가 1억이야.
네. 네.
그럼 1억이 무조건 좋은 집이야.
네.
이렇게 판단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건 아니에요. 지금 한남동에 있는 재개발, 뉴타운 이런 지역들은 매매가에 비해 전세가는 이럽니다. 그죠?
네.
근데 사람들은 이게 훨씬 더 가치 있다 그러지 새로 지은 이게 가치 있다 그러지 않아요. 포커스를 이 물건이 엄청 좋은데 전세도 잘 나가. 그래서 투자금 플러스 알파가 생겨. 이러면 완전 thank you인데 투자금 플러스 알파가 생기면서 이 물건이 좋아.
네.
이건 전혀 맞지가
아,
아, 그쵸, 그쵸.
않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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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이거는 이미 본인이 얘기하셨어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뭐 다른 거랑. 네.
미래 가치가 크게 없다 라고 한다면 월세 수익을 받아야지.
네네. 아,
근데 이제 그러면은 돈이 여기 다 들어가면 딴 걸 못 하잖아요. 딴 걸 또 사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한 두세 개를 쭉쭉쭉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
대출이 왕창 있는데 전세로 막 사람들이 막 들어와 준다. 이런 상상 속에 있는 투자는 안 하셔야 돼요.
근데 또 대출이, 신탁대출은 많잖아요. 근데 일반 대출로 바꾸면 금액이 줄어드니까 한 두세 명 정도는 전세로 들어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데 집값보다 더 받겠다. 이 계획이 안 맞는다는 얘기예요.
네.
큰 원칙하고.
음,
신탁대출이 왕창 돼 있든 은행대출이 이렇게 돼 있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전 소유자랑 똑같은 계획을 잡고 있는 거야 지금.
네. 네. 어,
잘못하면 경매 날려버리면 되지 뭐 이런 생각인데 그 무리합니다.
네.
원칙가 안 맞아요.
음,
어쨌든 감정가는 이 정도잖아요. 수익이 높으면 조금 더 비싸게 팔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매도할 때는 조금 더 비싸게 팔 수 있다는 그런 가정하에.
지금 제가 알려드린 우려사항 있잖아요. 우려사항 다 조사하시고 내가 이걸 낙찰받으면은 대출 몇 프로 받으면 몇 프로, 한 20% 나와. 아, 그러면 이거 thank you 하고 갖고 있어야지. 그래, 다른 데 투자해갖고 20% 이상 나오는 실력이나 물건이 있으면 다른 데 하세요.
네, 아, 그러니까 이거를 가지고 있으면서 전세를 받으면
안 된다니까? 왜 월세 수익을 전세로 바꾸냐고.
그걸로 또 딴 데 투자하면.
안 된다니까? 집값보다 더 많이 받으려고 하는 거잖아 지금.
근데 이제 네.
사기꾼 됩니다. 그러면 잘못하면.
이 감정가는 9억이니까 9억 정도에 맞출 수도 있지 않을까.
매매가를.
예.
그거 왜 파냐고 9억에.
9억에 파면은 저는 만약에 7억에 사면 2억이 남잖아요.
예를 들어 수익률이 20%를 나오면 갖고 가야지.
높은 거를. 돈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갖고 가야지. 처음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본인은 지극히 너무 평범해요. 너무 평범합니다. 평범한 사람은 돈을 못 벌어요.
근데 이거 갖고 있으면은 다른 방법이 없잖아요.
이 20%라는 가장 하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6억에 20% 수익률이 나오면 9억에 사면 9억에 20% 수익률이 나와야 돼요. 수익률 자체를 뽑아보지 않았다는 건 그런 계획은 전혀 없어 지금. 없어요 계획이. 당연히 9억, 5억짜리 있다가 10억짜리 사고 10억짜리 사고 20억짜리 사고 제일 좋은 계획이지. 근데 그게 제일 좋은 계획 같으나 가장 평범한 사람들이 어리석게 만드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잘 일어나지도 않고 현실적으로 일어났다 하면 그 잘못된 방향으로 가는 겁니다. 20%가 나오면 이건 무조건 갖고 가야 됩니다. 임금 안 받고 누가 직원이 일을 하는데 24시간 일을 해. 근데 걔를 잘라. 이거랑 똑같은 거야 그건. 그래서 6억짜리가 9억이 된 게 아니라 20%가 나오면 이미 9억 이상의 물건이 된 거예요.
네.
9억 이상의 물건이 이미 된 상태에서 9억을 판다? 이건 말이 안 맞지. 내가 언제나 팔 수 있는데. 그럼 언제 파냐? 뭐 새로운 돈이 생기면 더 좋겠지만 내가 실력이 좋아져서 이거보다 더 좋은 부동산을 살 수 있는 능력이 된다 라고 하면 파는 거지.
네. 네.
이걸 뭐 2, 3년 후에 팔고 뭐 그 3억이 생기고 자기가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몽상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네. 네. 네.
대출이 그렇게 있으면 전세로 들어오지도 않고, 그리고 그걸 만약에 뺀다 그러면 약간 속이면서 빼야 되거든요.
네.
집값이 더 비싸다는 둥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거는 제가 가르쳐드리는 원칙이 아니고, 일단 이 부동산이 미래 가치가 덜하니까 월세 수익률이랑도 왕창 나와줘야 된다고요.
네.
미래 가치 수익률이 덜한데 월세 수익률도 개판이야. 그러면 아, 좋은 공부했다 그러고 버려야 되고, 그 알아볼 거 알아보시고 그 원룸에 대한 또는 고시원에 대한 수익률을 뽑아보시기 바랍니다.